여러분은 요즘 어떤 기회를 기다리고 계신가요? 12월 무자월은 멈춰있던 운이 한꺼번에 열리는 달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2025년 을사년 12월 무자월. 이달의 기운은 단순한 상승 흐름이 아니라 재물운과 기회운이 동시에 열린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그동안 노력은 했지만 결과는 쉽게 나타나지 않았던 분들에게 문이 두 개 한꺼번에 열리는 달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혜택을 받는 띠 TOP3를 공개합니다. 3위 말띠. 말띠에게 12월은 막힌 문이 처음으로 열리는 시기입니다. 특히 사업, 영업, 투자처럼 움직임이 필요했던 분야에서 기회가 회복됩니다. 그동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꼬였던 부분이 풀리고 도움을 청하면 응답이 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재물 흐름 역시 작게 들어오던 돈이 중간 규모로 커지는 달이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지출보다 들어오는 쪽의 운이 더 강한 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큰 변화를 부르는 달이니 제안을 받는다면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2위 용띠. 용띠는 이번 무자월을 통해 기회가 쏟아지는 달을 맞습니다. 그동안 묶여있던 운이 풀리고 특히 새로운 도약과 확장이라는 키워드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직무, 책임, 팀 이동과 같은 변화운이 들어오고 사업자는 확장 협업 계약이 활발해지는 흐름을 맞습니다. 재물운도 강하게 따라붙습니다. 그동안 해왔던 일에서 성과가 드러나며 내가 괜히 버틴 게 아니었구나 하는 순간을 맞게 됩니다. 기회운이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12월은 움직일수록 더 많은 보상이 따라옵니다. 1위 돼지띠. 이번 12월 무자월의 가장 강력한 주인공은 바로 돼지띠입니다. 돼지띠에게는 문이 두 개 동시에 열린다는 표현이 가장 정확합니다. 재물운은 커지고 기회는 여러 방향에서 들어옵니다. 특히 막혀있던 금전의 흐름이 크게 열리는 달이기 때문에 그동안 답답했던 분들은 이달을 기점으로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협력, 제안, 투자, 직감. 모든 분야에서 선택의 기회가 주어지는 달이며 그 기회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인생의 판을 크게 움직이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직감도 강해지는 시기라 이거 해볼까? 하는 마음이 든다면 그 선택이 돈의 흐름으로 바로 연결될 가능성도 큽니다. 12월 무자월은 단순히 운이 좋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합니다. 기회가 움직이고 재물이 붙고 정체되었던 길이 동시에 열리는 달입니다.